사슴아, 사슴아. 아침 잘 챙겨 먹어야지. 안 그러면 키 안 큰다.
아이노님, 사슴의 입가에 백년과 찌꺼기가 묻어 있습니다.
어? 그렇네.
네, 상처가 잘 회복되고 있네요. 며칠 후면 라우마님께 부탁해 무리로 돌려보낼 수 있겠어요. 알고 계시잖아요. 우리 옆에 있는 것보다 집으로 돌아가는 게 맞다는 걸.
그치만...
서리달 아이의 달을 읊는 사자님도 사슴을 치료해주면서 말했었죠. 이 사슴의 가족이 걱정하고 있을 테니 다 나으면 돌려보내주라고요.
나도 알아. 그치만 아직 상처가 다 안 나았는데. 다리 아직도 아파? 집에 가고 싶어?
아이노님, 나중에 달을 읊는 사자님이 사슴을 데리러 오기로 했었죠? 그때 그분께 부탁해서 이 사슴의 말을 들어봐요.
두 분이 잘 보살펴 주신 것 같네요. 저도 이번에 돌아가서 미리 수소문 좀 해볼게요. 운 좋게 가족이 있는 곳을 찾으면 다음번엔 바로 가족의 품으로 돌려보낼 수 있을 거예요.
그치만...
알아요. 보내기 싫은 마음. 하지만 이 사슴에게도 가족이 있잖아요. 부모님과 친구들이 걱정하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 다 나으면 집으로 돌려보내주도록 해요.
나도 알아. 그치만 아직 상처가 다 안 나았는데. 다리 아직도 아파? 집에 가고 싶어?
이제 안 아파. 털 좀 더 빗겨줄래? 라네요.
그래, 당장 가서 빗 가져올게. 마침 어제 이네파한테 새 빗을 만들어달라고 했거든. 마음에 들면 집에 가져가. 어? 어디에 뒀더라? 일단 들어가서 좀 찾아볼게.
그럼 전 이만. 이 아이를 보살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. 이번에는 미처 준비 못했지만 다음에는 작은 선물이라도 가져올게요.
그렇게 예의 차리지 않으셔도 됩니다. 아이노님도 저도 사슴을 좋아하니 돌보는 건 당연한 일이에요.
게다가 사슴이랑 대화할 수 있어서 저희도 무척 기뻤고요.
그런가요? <laughs> 이 아이도 두 분을 아주 좋아하고 있어요. 두 분을 진정한 친구로 여기는 것 같아요. 아무리 멀리 떨어져도 이 우정은 바래지 않을 거예요.